일본의 연구가 에마토 마사루는 말 한마디의 효력을 밥을 가지고 실험하였습니다. 그는 밥을 똑같은 두 유리병 속에 넣고 하나는 감사합니다 라는 글을 써붙이고 다른 하나는 망할 자식이라는 글을 써붙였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날마다 두 초등학생에게 그 글귀를 각각 병에 대고 읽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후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 밥은 발효가 되어 향기로운 누룩 냄새가 나고, 반면에 망할 자식이라는 말을 들은 밥은 형편없이 부패해 검은색으로 변하였습니다. 그리고 악취를 풍기고 있었죠. 이 이야기는 결국 무엇을 말하는가? 사람의 언어에 담긴 생각이 하나의 정보 에너지로 작용하여 미생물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미생물에게 그렇다면 다른 물질이나 일반 세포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미생물이나 물질 등 어떤 대상일지라도 감사의 경우에는 감사의 결과를, 그리고 불평의 경우에는 불평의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행복과 불행, 성공과 실패의 열쇠가 우리가 평소 던지는 말 한마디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최근 신경의학계에서는 뇌 속의 언어 중추신경이 모든 신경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언어가 인간의 모든 몸이나 행동의 신경을 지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언어가 인간의 삶을 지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치료에 적용한 것이 언어치료법입니다. 이는 환자에게 하루 두세 차례 일정 시간 언어치료법을 시행하는 것으로, 만약 당뇨병 환자라면 나의 혈당치는 정상이 되고 있다 라고 10분 정도 반복해서 말하게 되면 탁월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쓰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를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간과 말이라고 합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듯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 남에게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자주 쓰는 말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세요. 그러면 자신의 미래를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말투부터 다릅니다. 자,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어떠십니까? 보통 이런 질문을 받으면 부정형, 평범형, 긍정형 세 가지 형태로 답을 하게 됩니다. 첫째, 부정형. 이들은 질문을 받으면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별로예요. 피곤해요. 죽을 지경입니다. 묻지 마세요. 죽겠습니다. 둘째, 평범형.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저 똑같죠. 대충 돌아갑니다. 먹고는 살죠. 늘 똑같죠. 거기서 거깁니다. 셋째, 긍정형. 이들이 하는 말에는 열정과 힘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환상적입니다. 아주 잘 돌아갑니다. 이 세 가지 유형 중 당신은 어떤 유형이 마음에 드십니까? 성공인 그룹과 실패인 그룹은 말하는 습관부터 다릅니다. 긍정적이고 성취를 다짐하는 말을 주로 한 사람은 그 말대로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반면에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 사람은 그 말대로 실패하는 사람이 됩니다. 곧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사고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 나중에는 그 말이 결과로 나타납니다. 과거 프랑스에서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반대파 의원을 골탕 먹여주려고 벼르던 한 국회의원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마침 그 상대 의원이 프랑스에서는 지체가 낮은 직업인 수의사 출신임을 알게 됩니다. 그는 많은 의원들 앞에서 목청껏 큰 소리로 당신은 전에 수의사를 했다던데 정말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함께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의원들은 일순간 긴장했죠. 그러나 상대 의원은 조금 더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전 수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어디 편찮으시면 제가 도와드릴까요? 안색이 많이 안 좋으시군요. 얼마나 극적입니까? 말 한마디로 상황이 멋지게 반전된 것입니다. 박제되어 입이 큰 농어 아래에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입을 다물었다면 난 여기에 있지 않을 것이다. 농어가 한 말치고는 명언이지 않습니까? 입 때문에 생겨나는 고통을 자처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물고기나 사람이나 입을 잘못 열어서 낭패를 당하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말할 때는 매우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한 번 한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일단 내뱉은 말은 살아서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되도록 남을 축복하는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